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제가 아, 급히 아, 사실 요새 아, 집을 이사 가는 데 있어 가지고 어, 바빠 가지고 어, 업로드를 잘 못하고 있습니다. 아니, 다름이 아니라 어떤 분이 그 댓글을 남기셨는데 T nine Pro를 어, 구입을 하셨다고 얘기하시더라고요. 근데 아, 그냥 들었을 때 소리가 좀 그렇게 만족스럽지가 않았다고 하셔서 어, DAC 모디 제품을 사셨는지 아니면 DAC 다른 제품을 사셨는지 모르겠지만은 아, 이 connection에 대해서 보통 이제 컴퓨터를 사용하신다고 얘기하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뭐 이리저리 연구 좀 해봤습니다. 사실 저는 이런 컴퓨터하고는 끼고 잘 듣지는 않아서 디에이씨하고 연결이 어떻게 되나 저도 궁금해서 한번 어, 시도를 해봤는데, 저 같은 경우는 컴퓨터 자체가 그 optical, 여기 보시면은 optical 라인 단자가 있어요. 그래서 어, DAC 그, 어, 모디 제품에 사실 그 optical하고 연결할 수 있는 부분이 있거든요. 단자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거와 연결을 하면 저렇게 쉽게 보시면 어, 이렇게 쉽게 이렇게 끼면은 저 같은 경우는 이게 작동이 금, 금세 되거든요. 근데 좀 오래된 컴퓨터나 어떤 어, 제품은 없어서 아무도 그 이 그 뭐죠? 그 삼 점 오 밀리미터인가요? 그 잭으로 끼워서 아마, 아마도 들어야 될 것 같은데, 그거하고 optical하고 연결이 어, 가능하기 위해서는 컨버터라는 중간에 컨버터를 껴가지고 해야 될 것 같아요. 근데 저는 시도를 안 해봤습니다. 뭐 사실 이렇게 있으니까 할 이유가 없죠. 근데 뭐 그냥 guess, 그냥 생각을 해봤을 때 이제 여러 컨버터나 뭐 중간에 이렇게 끼워지고 하면은 아무리 그 DAC 제품을 사용해도 소리가 고르게 나올지 의문입니다. 깨끗하게 나올지 잘 모르겠어요. 왜냐면 많이 이렇게 device가 연결이 돼 있어서. 아무튼 저는 어, 이 T nine Pro를 디에이씨로 해서 컴퓨터에 나오는 music이나 뭐 동영상을 아, 볼 수 있게 이렇게 쉽게 저는 되고 있습니다. 이렇게 이제 보시면 제가 하나 저쪽에 스피커 뒤에 있습니다.
Listen, the rain is falling on the roses. The fragrance drifts across the garden like the scent of some forgotten melody. This melody belongs to you, belongs to me, belongs to no one. See the way the crimson petals scatter when the wind blows. Ah, the secret sigh of love that suddenly the heart.
확실히 디에이씨를 연결을 해서 이렇게 들으니까 어, 소리가 약간 어, 뭐랄까요, 좀 딥하고 어, 밀도가 있는 느낌이 나네요.
See how a robin's there among the bubbles and hopping through the misty raindrops.
사실 뭐 사실 저는 이게 메인으로 이렇게 끼워서 듣고 있습니다.
Trumpet delights in his spring.
뭐 약간의 소리가 약간 거친 느낌이 나더라도 만족스러운 vacuum tube의 성향의 소리를 듣거든요.
Look, the gathering. The rain is silver in the sunlight.
아무튼 뭐, 아, <laughs> 사실 제가 이 중간에 comforter를 끼워가지고 한다는 그 자체가 조금 마음에는 안 듭니다.
Foxes in the garden.
왜냐면 이게 섞이니까 소리 자체가 좀 아, clear하게 나지, 나지가 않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아무튼 저는 컴퓨터 자체에 optical 단자가 있어서 모디 제품과 같이 연결을 해서 들을 수가 있어요. 예, 그러면 오늘은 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아, 곧 사실 여러 제품들을 어느 그 회사에서 아, 여-, 연락이 왔어요. 왔는데 그, 아, 지금 제가 이래저래 바쁘다 보니까 그거를 못 하고 있습니다. 뭐 조만간에 내 시간을 좀 내서, 어, 한번, 아, 그거에 대한 리뷰를 한번, 아, 보여드리죠.
The jasmine tree is all in flower.
예. 그러면 좋은 시간 되십시오. 안녕히 계세요.
The little brook of clever.